안녕하십니까, 불량소금입니다. 오늘 리뷰할 한국 라이트노벨 레버넌트 하이입니다. 현재 카카오 페이지에서 연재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저는 이제 서적판 기준으로 리뷰를 작성하였습니다. 3권은 논란의 여지가 있어서 다루지 않겠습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 점수를 먼저 매겨보겠습니다. 본 작품의 소금지수 8점입니다. 3권을 제외하면 작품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 작품은 이제 스토리가 중심인 소설입니다. 각각이 다른 세계관에서 다른 시간을 산 학생들이 현실에 와서 발생하는 다양한 사건들이죠. 스토리의 중심이 서 있는 게 바로 이 다양한 그리고 좀 마탱이가 가버린 캐릭터들의 성격입니다. 캐릭터들의 성격에 알맞는 정말 독특한 사건들이 발생을 합니다. 기나긴 연대기나 이어지는 스토리의 재미보다는 한 캐릭터에게 집중해서 단편적인 이야기를 딱 끌어내는 거, 그게 이제 중심이 되는 거죠. 1편의 경우에는 세계관 세팅하고 프롤로그격 느낌으로 현실과 이세계 사이에서 살아갈 이유를 찾는 그런 이야기를 다루었고요. 2편은 장미류의 과거와 삐뚤어진 성격을 기반으로 아주 난리를 치면서 애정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2편이 좀 많이 호불호가 갈립니다. 약간 이제 먼 산으로 가는 듯한 이야기 전개가 굉장히 복잡하게 느껴집니다. 스토리 전개 방식부터가 좀 감정 위주고 그래서 약간 호불호가 갈릴 요소기는 해요. 거기에 이제 전개가 좀 갑작스럽다 보니까 생기는 일이죠. 아쉬운 면인 거는 이제 분명합니다. 호불호가 갈릴 요소는 하나 더 있습니다. 필력. 필력이 약간 좀 과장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그리고 이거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이상한 영문이 적혀있죠. 저는 이런 걸 잘 뭔지 모르니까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겠지만 저는 좀 재밌게 읽었지만 이게 약간 중2병으로 보일 수도 있단 말이죠. 이거는 좀 호불호가 갈릴 만한 요소입니다. 네, 저는 읽는데 무리가 없고 오히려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근데 주제 강조에 좀 집중하는 측면도 있고 확실히 좀 오그라든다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지라 취향이 확실히 갈릴 것 같습니다. 일러스트는 나쁘지 않습니다. 컬러 일러스트가 이런 식으로 이제 대표 일러스트 하나 들어가고요. 설정화가 하나 들어갑니다. 다음 권에 대한 기대는 신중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3권에 대한 얘기인데 소재에 대해서 왈가왈부할 생각은 없어요. 그런데 스토리 전개가 약간 좀 난장판이었어요. 되게 난잡하고. 2권에서 생겼던 전개 문제, 급전개라던가 약간 그런 좀 받아들일 수 없는 뭐지 이거 하는 전개가 더욱 크게 다가옵니다. 작품 자체의 한계가 될지 아니면 한 번의 실수로 끝날지는 한번 지켜봐야 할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별적인 점수를 매겨보겠습니다. 스토리 8점입니다. 나쁘지 않았어요. 필력 꽤 재밌게 읽었습니다. 8점입니다. 일러스트 흑백이 약간 아쉬운 거 빼곤 다 좋았습니다. 근데 일러스트 양이 조금 부족해요. 일러스트 7점. 다음 권에 대한 기대 4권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권에 대한 기대 5점. 스토리 전개가 산으로 가는 문제가 3권에서 터지면서 많이 아쉬웠던 소설입니다. 무엇보다 소재 자체가 좀 논란이 많은 소재라서 여러 되게 많은 분들이 좀 그냥 확 거르시는 게 있더라고요. 저는 이런 건 없었으면 좋겠고, 전하고자 하는 바를 담은 소설이기에 발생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음 4편에서는 이제 전하고자 하는 바에 함몰되는 일이 없이 좋은 스토리 전개 잘 이끌어 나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불량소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